안녕하세요. 메디힐필라테스입니다. 오늘은 다운독 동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이 동작은 굉장히 간단한 반면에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서 저도 매일매일 스트레칭하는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동작은 평소 내가 오래 앉아서 있거나 혹은 오래 서 있거나 혹은 이제 혈액순환 저하로 하지 부종이 있거나 혹은 승모근 통증이 있어서 좀 불편함이 있다거나 하시는 모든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동작이에요. 자, 하지만 이 동작을 영상을 보고 집에서 혼자 따라 하실 때 좀 더 정확한 방법으로 동작을 하셔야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최대 효과를 뽑으면서 이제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로 제가 이 동작을 하나하나 자세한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천천히 방법 보시고 집에서 안전하게 따라 하시길 바랍니다. 네 발 자세에서 무릎을 들어 엉덩이를 사선 위쪽으로 보내줍니다. 그러면 몸통이 삼각형 모양이 되죠. 이게 다운독 스트레칭 자세인데요. 이때 중요한 게 뭐냐면요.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 근육이 타이트하신 분들은 이 자세를 취했을 때 허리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둥그렇게 말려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허리에 별로 좋지가 않아요. 조금 굴곡 스트레스를 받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굽혀있는 허리를 억지로 절대로 눌러서 피려고 하시면 안 되고요. 다리의 위치를 바꿔주세요. 뒤꿈치를 들거나 무릎을 구부리거나 혹은 다리 짚는 위치를 약간 더 멀리 짚는다거나 해서요. 허리가 자연스럽게 펴질 수 있도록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중요한 게 허리가 굴곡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가슴을 눌러서 등 부분을 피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이게 척추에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흉추 같은 경우에는 너무 과도하게 가슴을 눌러서 내리려는 느낌보다는요. 그냥 일직선 라인을 만들어준다라는 느낌으로 흉곽의 위치를 골반 위에 얹어질 수 있도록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옆모습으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면요. 보시게 되면 골반 위에 이렇게 흉곽이 얹어져 있을 수 있도록 이 일직선 라인을 맞춰주시면 되는 거고요. 아까 자세에서 가슴을 너무 과도하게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가슴이 골반보다 앞으로 튀어나가게 되겠죠. 이렇게 되지 않게만 흉추의 위치 잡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다리의 위치와 흉추의 위치를 잡아주셨으면요. 다음 천골의 느낌을 계속 여러분들이 가져가 주셔야 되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내 천골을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앞쪽으로 약간 뒤집어 까는 느낌으로 들어주세요.
움직임이 절대 크게 나오지가 않는 부위예요. 그래서 느낌만 천골을 앞쪽으로 회전시킨다라는 느낌으로 뒤집어 까줍니다. 그렇게 되면요, 잘하신 분들은 지금 허벅지 뒤쪽이 그냥 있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이 늘어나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꼬리뼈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안쪽으로 숨기지 않고요, 약간 천장 방향으로 보여주듯이 뒤집어 까주세요. 손의 느낌은요, 손바닥을 이용해서 수직 아래로 꽉 누르는 느낌보다는요, 약간 이렇게 앞쪽으로 슬라이딩해서 밀어내는 느낌으로 지그시 바닥을 저항해서 밀어 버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어깨의 포지션 또한 굉장히 중요한데요. 정면에서 봤을 때 어깨가 이렇게 귀 쪽으로 으쓱 올라가 있지 않도록이요, 최대한 어깨는 귀랑 멀리 위치하셔야 됩니다. 다음에 이 포지션에서 날개뼈의 위치는 상방회전이에요. 하각이 갈비뼈 옆쪽 부분까지 멀어지는 느낌으로 날개뼈의 포지션을 잡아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제 설명을 들으면서 스트레칭 함께 진행해 볼게요. 네발 자세로 매트에 엎드려 주시면 되고요. 무릎을 들어 엉덩이 하늘로 쭉 들어 올립니다. 자, 다리의 포지션 본인의 체형에 맞게끔 편하게 세팅을 해주시면 돼요. 자, 머리에는 너무 긴장 들어가 있지 않도록 힘을 툭 빼줍니다. 코로 숨을 깊게 마실 거고요. 입으로 부드럽게 뱉는 숨에 꼬리뼈를 천천히 천장 방향으로 들어 올려줍니다. 허벅지 뒤쪽이 조금 더 자극이 되는 거 느끼셔야 하고요. 다시 한번 숨 마시고 뱉는 숨에 승모근의 과도한 긴장을 풀어내고 날개뼈 중에 하각이 양쪽으로 최대한 멀어지는 기분으로 상방회전 움직임 만들어줍니다. 자, 호흡은 계속해서 편하게 이어갈게요. 척추가 계속해서 위아래로 길어질 거예요. 그래서 약간 견인되는 느낌으로 척추 사이사이 공간이 넓어집니다. 자, 가만히 벌서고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고요. 계속해서 본인의 근육, 관절, 힘의 방향 전부 다 느껴볼게요. 자, 다시 한번 가슴을 너무 과도하게 누르고 있지는 않는지 한번 인지해 보시고 몸통의 위치, 흉곽의 위치죠. 제자리로 가져옵니다. 약간 동그스름하게 흉추 부분을 만들어주세요. 너무 과도하게 말지는 마시고요. 자, 흉추를 살짝 동그랗게 말아오는 느낌을 유지하셨으면 다시 한 번 더 천골을 뒤집어 까줍니다.
승모근의 과도한 힘을 풀어내면 손바닥을 이용해서 지그시 바닥을 슬라이딩 하듯이 쭉 밀어낼게요. 겨드랑이가 활짝 열리는 느낌이 드는 게 맞아요. 자, 다시 한 번 더 흉곽 체크하시고 부드럽게 뱉는 숨에 천골 뒤집어 까줄게요. 좋아요. 천천히 무릎 내려서 쉬시면 됩니다.